다 같이 찬양드림으로 금요 새벽기도회 및 말씀묵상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십육 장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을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을 세계 만민의 참된 길, 이 길 따라서 살기를 온 세계에 전하세. 만 백성이 나갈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뜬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주 예수 따르라 승리의 주, 세계 만민이 나아갈 길과 진리요 참 생명, 내 창건을 부수고 다 따르라와 평화. 어두운 밤 지나고 동뜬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놀라운 이 소식 알리어라. 세계 만민을 구하려 내 주 예수를 보내신 참사랑의 하나님, 만 백성이 따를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뜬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고난 길 헤치고 찾아온 길 많은 백성을 구한 길, 모두 나와서 믿으면 온 세상이 마침내 이 진리에 살겠네. 어두운 밤 지나고 동뜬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살아계셔서 이 세상만 아니라 우리까지도 다스리고 주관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어두운 가운데 있던 우리를 빛으로 인도해 주셔서 진리 가운데 거하게 하신 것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그 빛을 따라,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진리 가운데 거하는 삶을 살기를 원하오니 말씀해 주시고 말씀으로 인도함을 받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아침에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이 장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백삼십삼 쪽 전후에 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유월절이라는 무교절이 다가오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무슨 방도로 죽일까 궁리하니 이는 그들이 백성을 두려워함이더라.
열둘 중에 하나인 가롯이라고 한 부르는 유다에게 사탄이 들어가니
이에 유다가 대제사장들과 성전 경비대장들에게 가서 예수를 넘겨줄 방도를 의논하매
그들이 기뻐하여 돈을 주기로 언약하는지라.
유다가 허락하고 예수를 무리가 없을 때에 넘겨줄 기회를 찾더라.
유월절 양 잡을 무교절 날이 이른지라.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가서 우리를 위하여 유월절을 준비하여 우리로 먹게 하라.
여짜오되 어디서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보라, 너희가 성내로 들어가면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나리니 그가 들어가는 집으로 따라 들어가서
그 집주인에게 이르되 선생님이 내게 하는 말씀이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먹을 객실이 어디 있느냐 하시더라 하라.
그리하면 그가 자리를 마련한 큰 다락방을 보이리니 거기서 준비하라 하시니
함께 같이 하겠습니다.
그들이 나가 그 하신 말씀대로 만나 유월절을 준비하니라. 아멘.
유월절은 이스라엘의 최대 명절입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올라오신 이유 또한 다른 측면에서 이 유월절과 연관이 있습니다. 유월절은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을 구원해낸 해방의 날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마지막 열 가지 재앙으로 애굽의 장자와 처음 태어난 것을 치실 때에 이스라엘은 어떻게 했습니까? 양을 잡아 그 피를 문설주에 바르게 함으로 재앙을 넘어가게 함으로 재앙을 당하지 않고 군대 구원해 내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올라와 이루실 구원도 다름 아닌 바로 이 유월절, 특히 피 흘린 어린 양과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구원 섭리를 찬양하고 기념해야 될 이 유월절에 먼저 당시 종교 지도자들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이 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이 절을 함께 같이 하겠습니다. 시작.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무슨 방도로 죽일까 궁리하니 이는 그들이 백성을 두려워함이더라. 아멘.
아멘. 하나님의 구원 섭리를 찬양하고 기념해야 될 이 중요한 시기에 당시 종교 지도자들은 약속된 메시아, 약속된 그리스도, 약속된 구원자로 이 세상에 오신 예수님을 어떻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까? 죽이려고 계획할 뿐만 아니라 몰두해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백성들의 반발을 사지 않으면서도 그들의 절대적인 지지를 받고 있는 예수님을 처단할지 궁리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의 악한 계획을 어떻게 하셨습니까? 오히려 구원의 섭리로 사용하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음모를, 음모로 인해 유월절에 어린 양같이 희생되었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이 일로 하나님의 구원 섭리가 성취되었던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 당시 종교 지도자들에게 죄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 구원의 날에 죽음을 계획한 것은 본인들의 죽음을 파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유월절이라는 과거의 교훈도 놓쳤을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가 이 세상에 오신 현재의 의미도 몰랐던 것입니다. 나아가 미래에 감당해야 될 죄의 대가도 감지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유월절, 구원받은 것에 대해서 감격해야 될 날, 그것도 종교 지도자들이 오히려 죽이는 일에 골똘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구원 섭리를 찬양하고 기념해야 될 이 유월절에 또 다른 부류가 있습니다. 다름 아닌 예수님의 제자인 가롯인 유다입니다. 이 가롯 유다는 유월절을 앞두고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님을 배반하기로 그렇게 했던 것입니다. 삼 절과 사 절 말씀을 보십시오. 삼 절을 제가 봉독하고 사 절을 같이 하겠습니다. 열두 중에 하나인 가롯인이라고 부르는 유다에게 사탄이 들어가니,
이에 유다가 대제사장들과 성전 경비대장들에게 가서 예수를 넘겨줄 방도를 의논하매,
당시 유다의 마음속에는 정치적인 야망과 더불어서 물질적인 탐욕이 있었습니다. 이를 사탄이 이용해 어떻게 했습니까? 그에게 들어갔고 그를 조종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 결과 예수님의 제자인 유다가 당시 종교지도자들에게 가서 예수님을 넘기기로 약속했던 것입니다. 이것은 매우 적극적인 배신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다른 제자들은 예수님이 명령하신 대로 유월절을 준비하는 데 여념이 없던 때에 유다는 예수님을 배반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동안 종교 지도자들에게 미움을 사서 이 유월절 기간에 처단될 것이라 예상했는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그의 처세술은 지혜롭다 할 수 있습니까? 아닙니다. 오히려 그를 자멸로 빠뜨리고 말았던 것입니다. 유다가 예언의 성취 도구로 쓰였지만 그에게 잘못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유다의 악한 생각을 사탄이 틈탔으니 유다의 죄에는 당위성이 전혀 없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에게 회개할 기회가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그는 오랫동안 기회를 엿보았다 그렇게 말합니다. 기회를 엿보았다는 것은 그의 죄가 한 번의 실수가 아니라 의도적인 배신이었음을 그렇게 의미합니다. 세상의 관점에서 지혜로워 보이는 처세술이 하나님 앞에서는 어떠합니까? 오히려 돌이킬 수 없는 죄가 되고 만다는 사실을 우리는 오늘 본문 속에서 보게 되는 것입니다. 유월절을 앞두고 이제 양을 잡는 날이 이르렀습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와 요한에게 유월절 저녁 만찬을 준비하기 위해 장소를 섭외하라 지시했습니다.
두 제자가 예수께 어디에다가 준비해야 하는지 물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해 주셨던 것입니다. 십 절 말씀으로 가 보십시오. 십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르시되 보라, 너희가 성내로 들어가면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나리니 그가 들어가는 집으로 따라 들어가서
그 집 주인에게 이르되 선생님이 네게 하는 말씀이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먹을 객실이 어디 있느냐 하시더라 하라.
함께 같이 하겠습니다.
그리하면 그가 자리를 마련한 큰 다락방을 보이리니 거기서 준비하라 하시니.
아멘.
아멘.
어디에다 유월절 저녁 만찬을 준비할지 그 장소를 제자들이 물었을 때에 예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제자들에게 어디에서 누구를 만날지, 그리고 나아가 그 사람에게 해야 할 말만 아니라 그 결과가 다 어떨지까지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의 말, 말씀을 들은 베드로와 요한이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그대로 나갔다 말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대로 그 사람을 만났고 그 주인에게 찾아가 유월절 만찬을 보낼 수 있는 장소를 그렇게 어, 알려, 알려주었고, 그래서 유월절 만찬을 준비할 수 있게 되었다. 그렇게 성경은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순종하면 길이 열립니다. 순종하면 길이 보입니다. 당시 종교지도자들과 유다는 순종할 마음이 전혀 없었기 때문에 주님이 제시하는 길이 열리기는커녕 아예 그 길조차 보이질 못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주님을 죽이거나 아니면 반역하는 길에 그렇게 가고 말았던 것입니다. 같은 유월절을 보내면서도 한 그룹은 예수님을, 예수님의 죽음을 계획했고, 한 사람은 배반을 준비했을 뿐만 아니라 나머지 한 그룹은 어땠습니까? 전혀 다르게 예수님의 말씀대로 순종했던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 또한 제자들처럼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말씀의 성취를 경험하며 살 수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말씀이 이루어지고 또 주님의 역사를 체험하며 사시는 우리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유월절을 준비하는 모습이 다 다른 것은 우리에게 주신 삶과 시간에 대한 관점이 다 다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과 우리의 시간을 우리는 어떻게 사용하면서 살아야 하는 것입니까? 우리의 삶과 시간을 복수의 기회로 보는 사람, 처세의 기회로 보는 사람, 오히려 순종과 헌신의 기회로 보는 사람이 각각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에게 주어진 삶과 시간을 어떤 모습으로 쓰기를 원하십니까? 우리 또한 베드로와 요한처럼 우리의 삶과 시간을 순종과 헌신의 기회로 삼고 온전히 순종하며 헌신함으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며 살아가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함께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날에 오히려 사람을 살리는 것이 아니라 죽이거나 심지어 배반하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역사를 위해 쓰임받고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해달라고 함께 이 시간 기도하기를 원하고, 더불어서 오늘 또 금요 기도회, 기도회 및 또 성도들이 함께 모여서 낮에 기도하며 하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도회 가운데 함께 해주시고 또 오는 주일만 아니라 다음 주에 있을 특별 새벽 기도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교회와 나라를 위해서까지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다시 한번 구원자로 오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 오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오히려 세상의 구원자로 오신 성도 시작의 모습, 예수님을 믿고 따라가는 그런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을 배반하는 그런 모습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날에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 순종함으로 또 주님의 역사를 체험하는 아버지 그런 삶을 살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앞에 이 세 분의 삶이 우리에게 어떤 삶을 살아갈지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달려졌사오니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부모들 역시에 함께 동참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이제 순종과 헌신으로 우리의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온전히 순종하며 헌신하는 삶을 살아가고 하나님의 함께하심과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하나님의 주관하심을 체험하며 살아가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만 아니라 사랑하는 우리 자녀들, 사랑하는 우리 가족들, 온 성도들 바랍니다. 다음 세대도 허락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금요 기도회로 모이고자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녁 시간에는 모이지 못하지만 낮에 함께 모여서 주님 앞에 나아가고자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여러분의 기도를 아버지 받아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소망합니다. 속히 필사로 기도하며 마음껏 부르짖어 기도하는 아버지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금요 기도회 바랍니다. 주일 예배 가운데, 새벽 기도회 가운데 나아가 하나님 아버지 또 한 주간을 맞이하여 이제 특별히 새벽 기도로 주님 앞에 나아가고자 합니다. 우리 예배 가운데 임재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받아주시고 은혜로 허락하신 은혜로 하나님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구를 간구합니다. 오늘도 모든 교회를 든든하게 붙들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근거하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성령께서 아버지 주장해 주셔서 성령께 예배하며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올리는 예배하는 모든 삶을 아버지 살아가는 우리 교회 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원하시는 바로 그렇게 살게 저희 되기를 원합니다. 이웃을 취하며 세상을 원하심을 우리를 간구를 원합니다. 더 나아가 이 나라 이루어지로 잘 보이기를 원합니다. 이제 하나님 아버지 또 서울시장 선거와 그리고 또 부산시장 선거와 또 하나님 아버지 여러 곳에서 또 선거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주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 나라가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사회적으로, 영적으로, 문화적으로 모든 방면에서 바로 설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이 땅에 다시 명철 부흥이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평화롭게 통치하는 그날이 속히 오며 우리 하나님께서 섭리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추수받고 해무지은 성도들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평생에 계신 어르신들, 나아가 생활처를 갖고 있는 성도들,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 집으로 통과하는 성도들, 나아가 하나님 아버지 여러 가지 삶의 어려움을 겪는 성도들까지 헤아려 주시고 치유해 주시고 온전한 회복되도록 속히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앞에 세 가지 삶이 놓여졌습니다.
유월절 구원의 날에 그 구원을 기념, 기념하며 기뻐해야 될 날에 오히려 사람을 죽이는 너무나도 안타까운 일이 종교제에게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우리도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사람을 살리기보다 사람을 죽이는 자가 되어서야 되겠습니까? 더 나아가 예수님을 믿고 따른다고 하면서 끝내 배반했던 가룟 유다같이 우리도 하나님 아버지 그런 마무리를 하지 않도록 날마다 날마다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헌신하는 삶을 살아감으로 하나님께서 이루시고 성취하시는 데 쓰임받을 뿐만 아니라 주님의 역사에 주님의 역사를 체험하며 살아나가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오늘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에 쓰임받기를 원하고 끝까지 주님을 따를 뿐만 아니라 주님께서 이루시는 일에 온전히 도구로 쓰임받고자 오늘도 우리 자신을 주님 앞에 드려오니 하나님께서 온전히 우리의 삶을 받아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